오늘 지난해 말씀 디모데전서 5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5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 우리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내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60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하나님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당 자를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젊은 과부는 올리지 말지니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에 시집가고자 함이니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아멘. 며칠 전에 스페인 남동부 지역에 큰 비가 내렸습니다. 이 큰 비로 200명이 넘는 사망자가 나왔고요. 큰 피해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피해를 입은 지역에서 인명과 재산 피해를 전혀 입지 않았던 작은 마을이 있었는데요. 그 마을에 피해를 받지 않은 이유가 로마 시대에 건설했던 2000년 전에 건설했던 댐이 여전히 역할을 해주어서 그 홍수의 피해를 받지 않았다는 놀라운 뉴스가 화제가 되었습니다. 오늘의 뉴스를 받아보는데 로마 시대, 이 로마라는 이름이 다시 회자가 되었던 사건입니다. 참 놀라운 사건입니다. 지금 우리가 읽어보고 있는, 함께 묵상하고 있는 디모데전서의 시대는 로마 시대입니다. 사도 바울과 같은 전도자, 우리 선교사들을 통해서 복음은 유럽으로 또 아프리카로 아시아로 온 세계와 열방에 전해졌습니다. 각 대륙과 나라와 민족의 복음이 전해졌고 그렇게 복음이 전해진 도시와 지역들마다 교회, 공동체가 세워졌습니다.
복음은 사람에서 사람으로, 또 도시에서 도시로, 또 나라에서 나라로 온 세계와 열방을 복음으로 하나가 되게 했습니다. 복음으로 하나가 연결, 복음으로 하나가 되게 했던 것이죠. 하지만 이 땅의 교회들은, 각 도시에 세워진 교회들은 그 모인 구성원들과 그 도시와 지역에 따라서 교회 분위기, 문화, 그런 예전, 예배 예전과 등이 똑같은 교회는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프리카에 있는 교회를 가본다면 우리가 드리고 있는 예배의 분위기와 문화와 전혀 다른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미국에서, 멕시코에서, 그리고 태국이나 대만에서 드리는 그 교회 공동체 안의 예배가 모두 똑같을 수는 없다는 것이죠. 더 좁게는 한 나라 안에서도 도시 안에서도 다양한 교회들이 존재합니다. 우리 남양만 보더라도요, 교회들을 방문해 보시면 건물부터 그 문화, 그리고 프로그램 예배까지 같은 교회가 하나도 없습니다. 다양한 모습으로 도시 안에 교회들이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교회 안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복음으로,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다양한 성도들이 또 그 교회 안에 예배를 드리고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렇게 새벽 예배 참석하신 우리 성도님들만 하더라도 우리가 얼굴 생김새, 모양이 다르고요, 나이도 다 다르시고, 여성, 남성도 다르고, 고향도 다르고, 직업도 다르고, 좋아하는 것도 싫어하는 것도 다 다릅니다. 여기 있는 우리가 모두가 똑같은 사람이 하나도 없지만, 한 명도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가 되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한 공동체가 된 것이죠. 다양한 우리가 똑같이 믿는 한 가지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 예수님이시라는 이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똑같이 믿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형제, 자매, 영적 아비, 어미가 되어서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세상이 다 이해할 수 없는, 말로는 다 설명할 수 없는 관계이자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문화와 구성원들이 다양하지만 예수님 머리 되시는 주인 되시는 같은 믿음이 있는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2000년 전에 있었던 교회와 지금 2024년도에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교회, 시대와 장소를 초월하는 공동체입니다. 특별히 디모데전서는 로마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로마 제국, 로마라는 통치 아래 지중해 인근 나라들과 아프리카, 아시아, 유럽 다양한 넓은 다양한 민족과 나라의 사람들이 로마 제국 안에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파송하고 또 편지를 쓰고 디모데가 편지를 받아보고 있는 에베소는 로마 시대 안에, 로마 제국 안에서도 큰 도시였습니다. 저도 사도 바울이 갔던 소아시아 지역의 여러 도시들을 방문해 보았는데 그 중에서도 에베소는 가장 기억에 남는, 압도적으로 지금 유적들도 많이 크게 남아있는 도시였습니다.
이러한 시대적인 배경들, 또 에베소 교회의 상황들을 이해하고 디모데전서를 묵상하고 또 살펴보신다면 바울이 직분과 사역에 대해서 왜 이렇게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지, 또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 말씀을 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보면 특별히 연령별로 교회 구성원을 대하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남편을 잃은 과부를 존대하는 것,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성도들을 권면할 때 우리의 이해로 단어를 좀 바꿔보면요, 사역할 때 가족에게 하듯 예의를 갖추라고 합니다. 우리가 주일 말씀을 통해서 늘 듣고 있는 가족 같은 교회가 아니라요, 진정한 가족과 참 가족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연로한 성도들에게는 부모님처럼, 그리고 동년배 성도들에게는 형제 자매가 되라고 하고 있습니다. 가족 같은, 부모 같은이 아니라 부모처럼, 그리고 형제 자매가 되라고 하는 것이죠. 나이가 연소했던 젊은 목회자인 디모데가 연로한 성도들, 또 동년배 동성과 이성 성도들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이야기하는데, 그것은 한 단어가 있는데요, 가족이라는 것입니다. 가족과 같이 대해라. 이 말씀을 우리에게도 특별히 저 개인적으로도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구 사역 안에서도 당연히 적용이 될 것이고요. 특별히 요즘에 지금 양육 4단계가 시작되어서 특별히 지금도 많이 나오신 분들이, 양육생분들이 계신데요. 다양한 연령대가 정말 모여 있습니다. 30대에서부터 또 70대가 넘으신 성도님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이 공동체는 세상과 전혀 다른 모습의 모임입니다. 나이로 성별 차이로 어려움이 있는 것이 아니라요, 서로 존대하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모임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소속해 계시는 다락이 그러한 모임이죠. 나이와 성별과 상황에 따라 다양한 삶이 있지만 복음으로 하나가 된 모임과 그런 공동체 교회입니다. 하나 되는 과정에서 어려움과 극복해야 할 문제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족으로서 오늘 본문에서도 이야기하는 것처럼 사랑과 온유함으로서 서로를 품어주는 것입니다. 디모데에게 지도자로서 성도들을 지도하고 양육해야 할 성도들은 그러한 대상이지만 하나님의 아버지로 하나님 아버지를 모신 한 가족의 모습을 하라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각 연령대의 사람들에게 친밀감과 존중함으로 대하라라고 아주 자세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각 연령대의 성도들을 대하는 그런 방식을 말했다면요, 오늘 본문은 대부분의 본문에서 할애해서 특별히 사회적으로 약자가 된 남편을 잃은 여성인 과부를 존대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에도요, 집의 가장인 아버지, 남편의 부재는 한 가정의 큰 어려움과 또 아내인 여성들과 자녀들에게는 어려움과 환난이 닥쳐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시대가 아니라 로마 시대이죠. 고대 시대의 그런 사회적인 어려움이 더 컸을 시대에 바울의 이런 가르침은 교회 이런 사역들이 그 시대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중요한 이야기이자 놀라운 말씀들입니다. 남편을 잃은 과부를 존대하라. 존대하라, 이 과정에는 그냥 존중하라 여기를 넘어서서요, 재정적으로 교회가 지원할 수 있는 사역들을 하라라고 있는 그 단어가 존대하라는 그 단어의 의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9절 말씀에 명부에 올린 과부라는 그 표현은 앞서 나온 장로나 집사처럼 초대교회에 존재했던 직분으로 보고 있습니다. 과부인 여성들이 재혼을 포기하고 남은 여생을 교회 일꾼으로 헌신하기로 서약했다면 직분의 하나인 명부에 올린 과부가 되었는데, 바울은 이 직분을 임명할 때도 엄중한 심사가 필요하다라고 9절에서 16절까지 본문에서 자세히 풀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남편을 잃고 과부가 된 상황은 다를 수 있습니다. 과부가 되었지만 재산이 있고 돌봐줄 가족들이 있고 자녀들이 있는 과부들이 있을 수 있고요. 도움이 전혀 없는 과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 과부가 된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나이가 들어서 과부가 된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 오늘은 좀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바울은 60세 이상의 과부 중에 가정에 충실했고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는 사람들을 명부에 올리고 공동체를 섬기라라고 지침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시간에 공동체 안에 들어온 사람들이 아니라 오랜 시간 공동체 안에서 검증되고 앞서 이야기했던 감독과 집사의 버금가는 모범적인 삶을 살아갔던 한 여인에게, 과부에게 공동체를 섬기는 직분을 맡기라 라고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홀로 남겨진 여성에게 교회가 가족이 되어주고요. 또 교회는 그 여성의 헌신과 또 섬김을 통해서 유익을 얻게 되는 오늘의 말씀입니다. 5절 말씀에 보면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둬 주야로 항상 기도와 간구와 기도를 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말 이 세상 가운데 홀로 남겨진 것 같은 한 여인에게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가고 우리가 신앙 가운데 열심히 기도와 간구로 나아가는 신앙의 권면까지의 말씀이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각 연령대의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특별히 교회가 관심을 두고 소외된 약자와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오늘 본문은 자세하게 이야기합니다. 계속해서 보고 있는 에베소 교회를 향한, 그리고 디모데 개인에게 향한 권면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하는 공동체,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하나 된 공동체입니다. 2000년 전에 있었던 교회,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입니다. 소외되고 상처 입은 사람들이 따뜻한 격려와 위로와 사랑으로 회복되는 공동체, 그리고 그러한 섬김을 받을 뿐만 아니라 또 그러한 회복됨을 통하여서 공동체를 또 섬기는 삶으로 세워져 가는 것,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또 전하는 권면하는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입니다. 오늘이 즐거워야 하는 어린 아이들이 행복한 교회, 내일의 불안함 속에 염려 속에 살아가는 청년들이 격려받는 교회, 어제가 그리운 어른들이 추억과 감사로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교회, 가족이 없고 도움이 없는 사람들이 도움을 받고 도움을 받을 뿐만 아니라 섬기고 봉사하는 직분자로 세워지는 교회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리는 권면하는 아름다운 교회이죠. 오늘 말씀을 읽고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서로 존중하며 존대하며 가족 같은 공동체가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 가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그러한 가정을 이루어가고 다락과 공동체를 이루어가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서 오늘 사도 바울이 전하는 그러한 아름다운 공동체, 우리의 삶, 우리의 다락, 우리 교회 공동체가 세워지기를 성도님들의 그런 헌신과 또 사랑을 통하여서 또 누군가 위로받고 또 세워져가는 그런 축복을 함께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족 같은 공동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 가족이 되는 우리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섬기고 사랑하며 소외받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진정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또 가정이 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과정에 우리 함께 예배드신 성도님들의 헌신과 사랑이 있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행하고 또 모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